와, 진짜 이쁘다. 원래 이렇게 꺼냈을 때 한번 어, 사진 찍기 위해서 와, 주둥이를 잡고 사진을 찍어주고 하는데, 이때 아니면 기록에 남기기 힘들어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와, 이뻐 이뻐. 와, 드디어 저희 집에도 이 luteus라는 pleco가 들어왔습니다. 야, 엄청나거든요. 오, 찍을 테면 찍어봐 이런 건가? 어, 너무 기쁘게 선물 받고 또 진짜 제대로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.